전능하신 하나님, 하나님이 받으시는 성전 헌금의 증인이 되어질 수밖에 없는 성령 충만 주옵소서. 내 생각 아니라 오직의 언약 붙잡고 기도하며 주께 자원하여 즐거이 모든 것 드려 이삼칠 치유 서밋 성전을 건축하게 하옵소서. 이삼칠 치유 서밋 성전 건축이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기에 반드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우리 인생과 우리 업과 우리 교회가 하나님이 필요하시고 원하시는 일에 쓰임받는 역사적 헌신을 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영원한 시간표 속에서 한 번뿐인 이 기회를 놓치고 싶지 않습니다. 복음으로 우리를 살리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합니다. 그리스도 피 언약을 체결하시고 세 절기의 축복을 알게 하시고 우리의 운명을 완전히 바꾸신 하나님, 이 놀라운 구원을 전달하는 성전을 건축하겠다고 하시고 우리를 증인으로 불러주심에 감사합니다. 날마다 주의 성전에서 힘을 얻고 치유받고 은혜받아 승리하는 증인의 삶 살게 하옵소서. 영적 혼란의 시대에 후대들이 주의 성전에서 서밋으로 자라서 이삼칠을 치유하게 하옵소서. 전도자 류목사님과 열두 기둥 부교역자들을 돕고 살리는 보호자, 동역자, 식주인이 되게 하옵소서. 현장 살리는 증인 되게 하옵소서. 세계 복음화를 위해 제일이삼 알유티씨의 증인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모든 것을 다 드리는 진짜 인생으로 살기 원합니다. 한 시대에 우리를 만나게 하시고 전도자로 부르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능력 주시고 위로부터 건강과 빛의 경제를 부어 주옵소서. 구원을 주시고 구원을 전달하는 성전 건축을 주신 하나님, 평생 그리고 매 순간 정확한 언약 속에 있게 하옵소서. 언약이 성취되는 기도 속에 있게 하옵소서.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자원하여 헌신하는 축복의 기회가 되게 하옵소서. 주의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권능 주셔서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되게 하옵소서. 헛된 수고만 하는 이 세상에서 복음운동, 전도운동하여 전 세계 교회를 살리고 목회자를 살리고 후대를 살리는 증인되게 하옵소서. 말세의 증인으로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의 일천망대를 세우게 하옵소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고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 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